네, 각자 이번 공연 소감과 팬분들께 한마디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우리 그랑 윤도영 군부터. 우리 도영 군은 또 홍보팀에서 공개를 안 하고 있다가 관객들에게 깜짝 소개하는 게 좋다고 판단이 들어서 홍보 자료에서도 빠졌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도영 군 어머님 신나게 자랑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번 페스트 콘서트에서 그랑 역을 맡은 윤도영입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먼저 제가 서태지님 정말 유명하고 멋지신 분의 노래를 이 콘서트에서 부를 수 있었다는 게 정말 영광이었던 것 같고요. 이 페스트 콘서트를 위해서 힘써주신 우리 멋진 배우님들, 오케스트라님들, 그리고 무대 뒤에서 열심히 힘써주신 스태프님들, 성수 감독님까지 정말 어, 이 콘서트를 빛내주시기 위해서 정말 애써주셨다는 생각이 듭니다. 정말 모든 분들 감사하고요. 이 콘서트가 뮤지컬로 돌아오는 날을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다음은 타루 흰 박혜원님. 네, 혜원님은 당찬 시민운동가 타루로서 시원한 목소리를 들려주셨습니다. 또 저랑 친구이기도 하고요.
네, 선배님.
어, 어, 어떻게?
<laughs> 선배님.
네, 아, 소개해주세요. 네.
네, 어, 타로 역을 맡은 가수 흰 박혜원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어, 오늘 뮤지컬 페스트 콘서트에 이렇게 서태지 선배님의 음악으로 이 공연의 메- 메시지와 함께 전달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하고요. 어, 마지막 공연이라 저도 사실 오늘 좀 많은 어, 혼을 쏟아부었어요. 혹시 서태지 선배님 팬분들께서도 많이 오셨다고 들었는데 오셨어요? 어디 계세요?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어, 제가 이 콘서트를 준비하면서 굉장히 서태지 선배님의 음방도 찾아보고 많은 라이브 버전도 찾아보고 어, 그래서 이제 버뮤다 솔로곡을 할 때 그 I'm going down 이런 모, 모션을 했거든요. 별로였나요? <laughs> 괜찮았나요? 네, 나름의 막공이라고 어필과 애교를 좀 해봤는데요. 어, 오늘 이렇게 서태지 선배님 음악을 또 다시 한번 들려드릴 수 있고 또 여러분들 앞에서 제가 또 부를 수 있어서 얼마나 행복했는지 모릅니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오늘 또 마지막 공연, 특별한 공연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코타르 원태민 배우님이시고요. 이번 공연에서 저와 대립각을 세우는 반대편의 중요한 역할을 맡아주셨습니다. 네, 가장 또 랩을 화려하게 하는 캐릭터인데요. 팬분들께 새로운 느낌을 드리기 위해서 어, 뮤지션 지코 선배님의 형인 우태훈 선배님께 랩 레슨을 열심히 받으셨다고 합니다. 네, 소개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 이번에 뮤지컬 This is Pest에서 랩머신 코타르 역할을 맡은 원태민입니다. 네. 네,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네! 재밌었으면 소리 질러! 어, 나 저 이거 꼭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네, 많이 봐- 영상에서 많이 봤는데 꼭 한번 해보고 싶어서 감사합니다. <laughs> 아, 네. 일단 어, 저희 이번에 오늘 막공인데 지금까지 큰 사고 없이 저희 모두 다 이렇게 문제 없이 그래도 끝까지 잘 마무리할 수 있게 돼서 정말 정말 다행이고, 어, 저는 또 랩을 시도하고 또 저희 각자 배우들 정말 이번에 This is Peste 하면서 각자 자기 방식대로 열심히 준비하고 그리고 새로운 시도를 한 부분들이 많았으니까 그게 여러분들한테 어, 잘 다가갔으면 좋겠고 좋은 추억으로 남았으면 좋겠습니다. 어, 주말 이렇게 일요일 저녁에 귀한 시간 내서 찾아와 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저희의 큰 형님 랑베르 박영수 배우님이십니다. 저희 배우 중 큰 형님으로서 저희 페스트 배우분들의 어, 중요한 중심을 잡아주셨습니다.
아, 네. 저는 어, 랑베르 역 겸 그리고 나, 나레이터 역을 맡았던 박영수라고 합니다. 어, 큰형님, 큰형님 하니까 어, 나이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 보이는 것 같은데 뭐 띠동갑이 요즘 뭐 큰형님인가요? 그죠? 어, <laughs> 어, 뭐 다 같이 무대에 서고 또 배역으로 만나면 또 친구기도 하고 뭐 그렇죠. 어, 삼 일 동안 This is Peste 어, 공연을 하는 동안 너무너무 많이 설레었던 것 같습니다. 많은 관객분들이 함께 해주셨고요. 그리고 저 역시 저의 초등학교, 중학교 때 서태지님의 음악을 듣고 자라기도 했었고 또 그 음악을 이 무대 위에서 또 어, 제가 이렇게 공연이란 그걸 통해서 또 여러분들에게 음악을 들려드릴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영광이었고요. 그리고 저는 나레이터로서 뒤에서 이 모든 공연들을 바라봄에 있어서 어, 정말 정말 이 모든 것들을 이 페스트라는 공연, 콘서트를 만드는 데 있어서 저기 계시는 지휘자 겸 연출 겸 또 작겸 모든 것들을 지휘하셨던 김성수 감독님의 그 힘이 느껴졌던 콘서트였던 것 같습니다. 어, 모든 내용들이 적재적소에 어, 내용과 어, 이 음악이 깨어지지 않게끔 잘 만나고 있었던 것 같은데요. 그 모습을 보면서 또 한 번 이 콘서트가 콘서트로서 끝나지 않고 또 잘 만들어져서 공연으로 또 관객분들을 이렇게 만나 뵙기를 희망합니다. 많은 분들이 관심 계속 가져주시고 또 공연이 올라가는 그날 함께 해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저는 베르나르 리우 역을 맡은 정우라고 합니다. 박수 한번 주시고. 어, 어, 사실 저도 이 공연을 한다고 했을 때 어, 과연 내가 이 공연을 잘 살릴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고민이 좀 많았던 것 같아요. 제가 감히 또 어, 서태지 선배님의 곡을 이렇게 한다는 게 좀 부담도 되고 걱정도 됐었는데 한편으로는 또 설레기도 했거든요. 그래서 아, 그래도 피할 수 없으면 즐겨야겠다. 그래도 이것도 나의 또 다른 경험이 되겠구나 라는 생각에 함께 이제 배우분들과 합을 맞추면서 또 교감하고 훈련했습니다. 어, 진짜 무엇보다 김성수 감독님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또 하면서 너무너무 즐거운 추억들을 많이 쌓은 것 같아서 저도 진짜 잊을 수 없는 그런 공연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다시 한번 와주신 여러분들 먼 걸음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아무튼 자, 이것으로 소개를 마치고요. 배우, 어, 저희 공연을 위해 <laughs> 헌신해주신 스태프분들을 한번 소개해볼까 합니다. 음악팀, 음향팀, 조명팀, 영상팀, 그리고 무대팀, 전식팀, 수많은 분들이 저희 공연을 빛내주시기 위해서 힘써 주셨는데요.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콘서트의 음악을 책임져 주신 홀리워터 오케스트라를 소개해볼까 하는데요. 박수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네, 또 저희 코러스팀, 저희 메인 캐릭터 이외에 모든 역할을 소개해 주셨습니다. 또 새벽까지 남아서 연습을 열심히 해주셨다고 해요, 여러분. 그 외에 또 어, 정말 보이지 않는 곳에서 힘써주신 많은 분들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자, 마지막으로 콘서트 대본부터 연출, 음악, 그리고 멋진 지휘까지 어, 해주신 저희 공연의 시작부터 끝까지 이분의 손을 안 거친 곳이 없습니다. 우리 김성수 감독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성수 감독님 소개 말씀 한번 들어볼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어, 연출 극작 음악을 맡은 김성수입니다. 어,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저희 너무 훌륭하고 재능 있는 아티스트들과 함께하게 돼서 정말 큰 영광이고 잊지 못할 추억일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무엇보다도 저희 음악팀 서동민 감독님, 김정아 감독님 이분들, 그 다음에 아까 소개했지만 홀리워드 오케스트라께 감사합니다. 저는 손만 흔들었어요. 그래서 이분께 박수 한 번 더 주시겠어요? 어, 그리고 제가 얘기를 길게 하는 건 좋지 않겠지만 공연의 취지를 마지막 공연이니까 조금 얘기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요. 짧게 말씀드리면 이천십칠 년이었나요? 혹시 그때 페스트 보신 분 계신가요? 뮤지컬 페스트? 어, 진짜 없네요. 공연이 잘 안 됐어요. <laughs> 아, 저기 계시구나. 반가워요. 어, 그때 솔직히 공연이 잘 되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살다 보면 놓을 수 없는 공연들이 있는 것 같아요. 저희 그냥 놓고 잊어버리면 되는데 다시 한번 잘 만들어 보자 하는 과정에서 이 콘서트가 기획이 됐어요. 그리고 보셨지만 이게 무슨 공연이지 싶으실 거예요. 이거는 콘서트입니다. 뮤지컬 공연이 아니고요. 그냥 콘서트고요. 저희가 개발하는 과정에 이 뛰어난 아티스트들과 같이 함께 할 수 있게 돼서 음, 캐릭터를 보여주고 세계관을 보여주고 이런 조각조각들을 쇼츠 형식으로 한번 해보자 해서 영수 배우님을 나레이터로 모셨고요. 그리고 여기 계신 네 분은 죄송한 얘기지만 결국 돌아가시잖아요. 돌아가시기 때문에 무대에서 말을 못해요. 그래서 계속 나레이션, 그다음에 자막만 나오는데 다음에는 꼭 말을 할 수 있게 했으면 <laughs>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공연의 과정으로 좀 봐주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본래 저희가 돌아올 뮤지컬 공연에 대해서도 기대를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또 프로듀서님 말씀이 있을 것 같은데요. 앞으로 뮤지컬 페스트가 향후 어떻게 진행될지 간단히 또 소개를 해주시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릴게요.
아, 안녕하십니까. 아, 저는 어, This is Pest의 프로듀서 김민석입니다. 어, 우선 어, 참여해주신 배우분들, 스태프분들, 성수 감독님, 음악부 모두 감사드리고, 그리고 서태지 씨도 그 이 배우분들 다 일일이 제가 프로필이나 뭐 이런 걸 다 보고를 드렸고, 또 영, 연습하는 영상들도 다 보시고 너무나 좀 어떻게 말을 <laughs> 뿌듯해하시고 계시거든요. 모든 분들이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저희 페스트는 그 성수 감독님하고 의기투합해서 이 콘서트부터 시작하기로 했는데, 향후에 그 대본을 완성할 거고요. 그래서 리딩 공연을 준비하고 있고, 그 후 이게 본격적인 빌드업 과정을 거쳐서 본 공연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물론 여기 계신 분들하고 같이 했으면 좋겠는데, 네. 일단 곧 멋진 모습으로 돌아올 것이고요. 또 이번에 저희 콘서트 실황 영상하고 음원을 잘 녹화했습니다. 그래서 조만간 배우분들과 잘 협의를 해서 멋진 모습 한 번 더 보실 수 있게 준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 이렇게 끝나면 아쉽겠죠? 어, 딱 어, 일 분만 포토타임을 가져볼까 하는데요. 어, 배우분들은 이쪽으로 한번 모여주시고 오른쪽부터 다 한번 이렇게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다음은 왼쪽.
하나, 둘, 셋.
다음은 정면.
오늘 근데 특별한 날이잖아요. 혹시 원하는 포즈 있으세요?
네? 어떤 거요? 이거 다 같이 이게
이게 뭐예요?
아 이게 설명하자면 긴데요. 이게 제가 한 건 아니고 저희 멤버 형, 형이 원조라고, 네, 그래서 이거를 만들, 만들었대요.
아, 아, 어, 다 같이 해볼까요, 그러면?
아 이게 아궁빵이라고 해서 아기 궁둥이 빵 그런 거. 네, 다음은 이 층 한번 보겠습니다. 네. 가시는 길 진짜 춥지 않게 감기 걸리지 않게 조심히 돌아가셨으면 좋겠고요. 그럼 저희는 이제 마지막으로 인사를 드려볼까 합니다. 네, 조심히 돌아가세요. 마지막으로 인사!
난 알아요. 밤이 흐르고 흐르면 누군가가 나를 떠나버려야 한다는 그 사실을, 그 이유를 이제는 나도 알 수가 알 수가 있어요. 사랑을 한다는 말을 못했어. 언제거나 지금은 너무 늦어버렸어. 그때 나는 뭘 하고 있었나. 그대 미소는 너무 아름다웠어. 난 정말 그대 그대만을 좋아했어. 나에게 이런 슬픔 안겨준 그대여, 제발 이별만은 말하지 말아요. 나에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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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대여 가지 마세요. 나를 정말 떠나가나요. 그대여 가지 마세요. 나는 지금 울잖아요.
사랑을 하고 싶은 너의 모든 향기, 내 몸속에 젖어있는 너의 많은 숨결, 그 미소, 그 눈물, 그 알 수 없는 마음의 마음, 그리고 또 마음의 마음. 그 어렵다는 편지를 쓰지 않아도 돼. 너의 진실한 모습을 바라보고 있어요. 아직도 마음속에 내가 있나요? 나는 그대의 영원한
난 정말 그대 그대만을 좋아했어. 나에게 이런 슬픔 안겨준 그대여, 제발 이별만은 말하지 말아요. 나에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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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대여 가지 마세요. 나를 정말 떠나가나요. 그대여 가지 마세요. 나는 지금 울잖아요.
다시 불러주세요.
그대여 가지 마세요. 나를 정말 떠나가나요? 그대여 가지 마세요. 나는 지금 울잖아요.